안녕하세요. 종이놀이 하는 나비야예요. 오늘은 두 번째 고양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은 짜잔, 핑크색이네요. 자, 준비물은 처음이랑 똑같이 사분의 일 크기, 그 다음에 색종이 하나, 풀, 펜, 그 다음에 매트, 이렇게 진행이 된답니다. 자, 우리 그러면 두 번째 고양이 만들어 볼게요. 두 번째 고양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핑크색으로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핑크색을 아래로 해서 세모 접기 할 거고요. 음. 자, 접었다 펴고 다시 한번 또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접고 이번에, 이번에는 이제 여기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laughs> 자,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아래로 내려서 내려서 누르고 이 사선에 맞춰서 꼭꼭 눌러서 귀를 완성. 자, 이쪽도 이쪽 꼭지점 아래로 내려서 어크 아래로 내려서 꼭꼭 눌러주고 이 사선에 맞춰서 위로 올려주기. 음. 자, 이렇게 해서 그럼 귀까지 완성. 그 다음에 옆에 이 사선으로 조금 더 올려줄게요. 부드럽게. 그러니까 너무 뾰족하니까 올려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양이 얼굴 완성. 엄청 빨리 접죠, 고양이 얼굴 우리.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얼굴, 네, 눈, 코, 입을 그려볼 건데요. 이번에는 눈을 동그랗게, 완전 동그랗게 만들어 볼게요. 동글동글, 완전 동그랗죠? 좀 덜 동그란가? <laughs> 그 다음에 코 그리고요. 입을 아주 길게. 입이 아주 큰 친구예요. 자, 그 다음에 위에 줄 세 개, 옆에 줄 세 개. 오, 손톱이 그어졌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고양이 얼굴은 완성되었어요. 너무 귀엽죠? 자, 그러면 몸통도 만들어 볼게요. 자, 몸통 만들어 볼게요. 핑크색으로 만들 거니까 몸통 핑크색을 아래로 보내고요. 자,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볼게요. 자, 아이스크림 접기 하고, 접는 방법은 똑같은데 이제 조금씩 다르게 할 거라서 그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자, 반 접고요. 자, 여기가 이제 꼬리 부분이 되는 거죠. 자, 우리 이제 반 접어서 꼬리 위치를 어떻게 할 건지, 이번 꼬리는 좀 짧게 할 거예요. 그래서 반보다 꼬리 쪽에 더 다가오도록 조금 이렇게 접었어요. 그리고 뒤집어서 다시 눌러주고, 자, 뒤로 돌으면, 자, 아니, 뒤로 도는 게 아니고 펴주면 자국이 남았죠? 그럼 그 자국대로 눌러주고요. 자, 어, 어, 끝에가, 네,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위로 올려줄 거예요. 자, 위로 올려줘서 이번엔 여기 바짝 닿도록 해볼게요. 잠깐만요. 다시 끝에 최대한 닿도록 끝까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 여기 부분 보이죠? 이렇게 끝까지 닿도록 밀어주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여기 꼬리 부분 끝에가, 자, 그런 다음에 이번 꼬리는 좀 다르게 해줄 거예요. 꼬리 부분을 이 펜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돌돌 말고 잠깐 있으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럼 꼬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발 만들게요. 발도 여기 선에 맞춰서 어, 조금 조금 음, 튼튼한 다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게 하고 이 선에 맞춰서 안으로 여기서 여기 점 여기 선 꼭지점 만나는 꼭지점 보이죠? 그 꼭지점만큼을 여기 선 맞춰서 접으면 돼요. 좀 많이 들어왔죠? 어, 어떤 모양이 될지 완전히 궁금한데요. 아, 꼬리가. <laughs> 아, 꼬리가. 자, 그런 다음에 이 부분 펴주고 이 부분도 펴주고. 자, 오, 다리가 완전 튼튼한 튼튼한 고양이가 됐고, 꼬리는 다시 한번 내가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얼굴이랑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얼굴 붙일게요. 여기 앞에 세모 부분 있죠? 세모 부분에다가 붓칠해서 자, 얼굴을 붙여보겠어요. 자, 얼굴을 붙이고, 얼굴 붙일 때 약간 옆으로 이렇게 살짝 해도 예뻐요. 자, 다리를 좀 벌리고 싶다. 다리 이렇게 벌리면 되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몸을 그대로 놔둬도 돼요. 그런데 어, 그때 중심 잡고 자꾸 세우려면 허리를 살짝 꺾어주면 <laughs> 허리를 살짝 꺾어줘요. 허리가 기니까. 자, 그렇게 하면 이렇게 어, 어, 머리가 떨어졌어요. 꼬리 붙이면서.
자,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하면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와, 완전히 멋쟁이 핑크색, 어, 꼬-, 꼬리도 또르르 말린 고양이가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 이 친구도 이름이 없어요. 여러분, 이 핑크색 고양이도 한번 이름을 지어줘 보세요. 핑냥이? <laughs> 한번 만들어서 꼭 알려주세요. 댓글로. 자, 두 번째 고양이 완성됐고요. 마무리할게요. 필통으로, 그 다음에 펜, 그 다음에 매트, 풀까지 다 넣고요. 우리 기다리고 있는 초록색이 기다리고 있었던 화일을 또 꺼내서, 자, 이것도 펴가지고 이렇게 펴서 친구야 내가 왔어 하고 두 번째 고양이까지 넣어줄게. 나중에 놀이할 때는 꼬리 다시 펜으로 말면 되니까. 자, 우리 이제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 두 개 다 이름 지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고마워요.